반갑습니다. 날씨가 정말 올겨울에는 혹독하다고 <laughs> 표현해도 될 정도로 너무너무 추웠어요. 저희가 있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영하 23도? <laughs> 참 처음으로 느껴본 그런 아주 맹추위를 경험을 하고 이제 좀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서 오랜만에 봄이 야생화에 한번 나와봤더니 참 눈이 화사합니다. 가끔 왔어야 되는데 겨울에 추워서 <laughs> 꼼짝도 않고 있다 나왔더니 정말 예쁜 꽃들이 많아서 잠깐 소개 좀 해드려 볼게요. 이 친구는 작년까지만 해도 가격대도 3만원 정도, 토끼싸리, 정말 엄두가 안 내는 부피에 비해서 꽃이 가격대가 너무 세서 엄두도 못 냈던 친구, 토끼싸리 친구들이 올해는 2만원씩에 이렇게 포트당 2만원씩에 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는 기르기가 한여름에는 좀 약간 응달, 반음지 이런 데서 이제 관리를 해 주셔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좀 약간 햇빛을 가릴 수 있는 곳에 한여름에 그런 식으로만 관리해 주시면 이제 꽃을 이렇게 오랫동안 볼 수 있게끔 아주 예쁜 그런 친구인데, 이게 친구가 자라서 이렇게 지금은 앙증맞고 작은 친구이지만 이게 목질화가 되거든요, 하나씩. 그래서 이제 나무처럼 크게는 아니지만 약간 자라면서 1년만 지나도 벌써 이렇게 목질화돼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친구입니다. 여기는 이제 사장님께서 토분에 이렇게 예쁘게 식재를 해서 이렇게 진열을 해 놓은 상태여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친구도 이제 지금 보니까 오랫동안 키워온 친구는 아니고 지금 올해 새로 들어온 친구를 이런 식으로 식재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야생화 분에서 특히나 <laughs> 강조하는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게 이렇게 식재하는 친구, 조금 약간은 무슨 학대하는 기분이 <laughs> 들 정도로 작은 화분에 이렇게 예쁘게 심어서 진열을 해 두었습니다. 아유, 정말. 토끼싸리 친구입니다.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는 하는데 아직은 그래도 좀 많이 부담스럽죠. 근데 키워보시면 한여름에만 조심하시면 겨울에 이제 한 영하 한 10도, 10도까지는 약간 8도까지도 이제 가능한 그런 친구이거든요. 근데 나무 형태로 이제 약간 자라니까 예쁘게 오랫동안 보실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다음은 아이고, 비비추 바람꽃. 구정 전까지만 해도 가격대가 2만원 중반 이렇게 됐었는데 벌써 구정 지나고 오니까 가격이 3만원으로 올랐답니다. 비비추 바람꽃. 근데 이제 그 전에 비해서는 밥이 좀 많아진 것 같긴 합니다. 안에가 이렇게 보면은 밥 양이 좀 많아진 것 같기는 한데, 가격이 모든 물가 오르고 석유값 오르고 <laughs> 꽃값 오르고 그렇습니다. 이 친구가 이게 가격대가 계속 올라가는 중에도 꽃은 이렇게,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이제 구정 전에 먼저 들어온 상품을 이제 사장님께서 먼저 이렇게 분에 옮겨서 식재를 해 놓으니까 벌써 이렇게 꽃을 피워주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뭐 화분 들어가실 때 그대로 두셨다가 꽃 보고 분갈이를 하시라고 보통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친구는 꽃망울 올라오기 전에 들어가셔서 분갈이를 해 놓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꽃대가 예쁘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가격이 3만원 말씀드리기가 참 <laughs> 그렇지만 지금 사진상으로 봐도 그렇지만 꽃이 정말 고급지고 예쁘거든요. 비비추 바람꽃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그 가격이 오르기 전에 그 약간 밥양이 작은 친구의 이제 그 한 포트를 옮겨서 식재한 것 같고요. 벌써 다르죠? 이 친구하고 밥양이 3만원으로 늘어난 만큼 밥수가 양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비비추 바람꽃 3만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목마가렛 종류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목마가렛 이쪽은 이 친구는 노란색인데 지금 핸드폰에 빛이 약간 빛을 발하는 것처럼 촬영이 돼서 약간 광나는 그런 색상인데요. 이게 아주 연한 노란색입니다. 또 이렇게 되니까 주황으로 보이고 노란색, 이 친구는 약간 가의 테두리는 이제 빨갛게 이제 이렇게 돼 있지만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택배 주문을 할 경우에 이제 그 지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핑크라고 말씀을 하라고 하네요. 이 친구는 빨강색 목마가릿입니다. 여기는 투톤으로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피어 있다가 약간 이렇게 진한 색으로 물들어가는 그런 친구입니다. 목마가리 친구들이 이제 여름철에 관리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렇지 이제 목대로 형성이 돼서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참 매력적인 친구거든요. 근데 벌써 보니까 수형도 외목대로 다 이런 식으로 자리 잡힌 친구들이 온 것 같습니다. 목마가리 친구들은 가격이 18,000원이라고 합니다. 18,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아유, 화사하고 예쁜 목마가리 친구들 들어가셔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밑에 이렇게 곁가지로 나온 친구들을 많이 정리해 가시면서 물론 이제 꽃이 있으니까 꽃을 보고 가지를 자른다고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곁가지 같은 경우는 많이 정리해서 키워주면 남은 친구들이 그만큼 좀 튼실하게 자리를 잡는 것 같은 그런 <laughs> 생각이어서 들여가면 꼭 곁가지들은 많이 정리한 상태로 이렇게 저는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목마가리 친구들 색상 분홍으로 아까 말씀드렸고요. 빨강색, 그다음에 노랑색, 다음에 투톤으로 이런 식으로 주문을 주시면 사장님께서 알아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흰 가고소 앵초. 아이 참, 이 친구는 제가 이거 가지고 있는 친구이긴 한데 꽃이 정말 언제까지? <laughs> 이럴 정도로 오랫동안 피어 올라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머무는 게 아니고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꽃대가 이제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피어 있는 상태에서도 계속 꽃대가 머금은 상태로 그런 식으로 올라와서 상당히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흰 가고소 앵초. 처음에 저도 이거 잎이 이렇게 지저분해 보여서 좀 별 매력을 못 느꼈었는데, 꽃이 하염없이 올라오면은 이제 가에 모든 야생화들이 그렇지만 가에 이렇게 전잎들을 깨끗이 정리해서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고급지게 보이는 그런 친구입니다. 가고소 앵초. 지금 저거는 이제 큰 거를 분해 식재해 놓은 거고요. 작은 화분에 들어있는 이 친구들은 4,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제 꽃이 피어 있는 친구보다는 아직 꽃망울이 지금 위에서 이제 자리 잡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상태일 때 분갈이 예쁜 화분에 식재해서 분갈이를 얼른 해주시는 게 꽃에도 도움이 되고, 이 상태에서 꽃을 보고 분갈이 한다는 거는 좀 어렵죠. 참기가, 기다리기가. <laughs> 빨리 예쁘게 식재해서 보고 싶은 생각에 기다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흰 가고소 앵초 4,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립니다. 다음 친구는 향기별꽃이라는 친구인데요. 지금 핸드폰에 이렇게 빛이 역광으로 발해서 그런지 좀 하얗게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원래는 연한 보라색이거든요. 그래서 꽃이 참 여기 지금 꽃대 하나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한 개 올라온 것도 오래 가지만 옆에서 무수히 <laughs> 줄줄이 따라 올라옵니다. 이 친구는 근데 밥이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좀 약간 좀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 여기 친구는 약간 아이고 너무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기본적인 그 포트가 굉장히 지금 밥이 좋게 나왔거든요. 3,000원씩에 지금 이게 향기별꽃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벌써 부추향도 나고 꽃향기도 나고 아주 싱그럽고 예쁩니다. 이 겨울에 이렇게 싱싱하게 자라있는 향기별꽃 3,000원씩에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꽃이 참 오래 가고요. 꽃대가 또 끊임없이 계속해서 연이어서 따라 올라오는 그런 친구입니다. 다음은 무늬 바위장대라는 친구인데요. 3,000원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이게 번식이 옆으로 이런 식으로 촉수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무늬가 약간 복륜식으로 돼 있어서 무늬 바위장대라는 저게 맞게 지금 실질적으로 봐도 무늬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여기 끝을 보면 약간 보라색 계열로 끝마무리가 테두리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서 아주 작은 화분에 이 친구만 도드라지게 보일 수 있게끔 키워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꽃대가 지금 이런 식으로 올라와 있는데 이게 꽃의 크기는 많이 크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무늬 바위장대 3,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스카리 친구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지금 저쪽에 이제 많이 있는데 이거 한 개 포트가 있어서 지금 보내드리거든요. 이거 약간 보라색 무스카리 3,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초봄에 제일 먼저 올라오는 그런 친구, 복수초 다음으로 <laughs> 그렇게 올라오는 친구죠. 무스카리 친구 약간 작은 꽃인데도 나름 완전히 품위 있게 <laughs> 그렇게 촛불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올라오는 예쁜 친구입니다. 무스카리 친구 3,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소스락 남천인데요. 남천 종류는 이제 가을, 계절 가을에 그 빛을 발하는데 겨울에 이 추운 곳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만져보면 소리가 소스락 소스락 한다 해서 소스락 남천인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색상이 참 여기는 벌써 이제 두 친구가 겹쳐 있어서 그 냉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걸 덜 받은 상태는 아직 이제 초록으로 있는 상태이고요. 앞부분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애목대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크기도 지금 한 분까지 합해서 한 30cm 정도 돼 보이거든요. 이 친구는 가격이 26,000원입니다. 소스락 남천. 아주 단풍이 예쁘고, 그리고 초록잎이 있을 경우에도 싱싱해 보이고 아주 예쁜 친구입니다. 소스락 남천 26,000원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친구는 노루귀, 섬노루귀 친구입니다. 지금 이제 이 친구는 잎이 꽃과 이렇게 별도로 분리되는 게 아니라 잎 속에서 꽃망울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친구는 꽃망울이 많이 맺혀 있는 상태인데 제가 구정 전에 가져갔는데 영하 한 최저 한 7, 8도, 10도 가까이 되는 곳에서도 새순이 나오면서 이제 꽃망울이 저희도 맺혔거든요. 친구도 그 추위에 좀 강하니까 노지 월동이 가능한 친구니까 하우스나 베란다에 두시면 지금 좀 이제 이런 식으로 꽃망울이 아직 나오지 않은 친구들도 옮겨 심으면 금방 이제 꽃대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섬노루귀 친구들 3,000원씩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설광화라는 친구인데요. 이런 식으로 꽃이 예쁘게 올라오는 친구이고, 꽃이 지금 머금은 상태일 때가 더 좀, 이제 핸드폰이 잘 안 잡혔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우리 말로는 설광화, 참 이거 원산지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만 그쪽 이름으로는 스노우드롭이라고 이제 그렇게 명칭을 한다고 합니다. 설광화 친구들, 작은 분에 이게 한 포트 한 3개씩 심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번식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굵은 친구인데, 그래서 이 친구들도 모둠으로 해서 심어 놓으면 예쁜 친구입니다. 설광화 친구들 4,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록으아리 친구 소개해 드릴게요. 이 친구는 그 노지 월동이 가능한 친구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이제 노지에서 이제 생활할 경우에 이제 잎들이 이 사이사이 잎들이 다 없어지고 봄에 다시 이렇게 중간 마디마디에서 새순이 올라와서 그렇게 형성되는 친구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베란다나 하우스에서 식재를 해서 키우시게 되면은 이제 이런 잎이 항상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상록으아리라고 한 것 같습니다. 꽃은 뭐 지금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정말 이 지금 그 형성이 돼 있는 이 마디마디에서 꽃이 이렇게 다 전부 마디에서 이렇게 전부 올라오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 이 친구는 이제 꽃이 지고 나서 그 씨앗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할미꽃 씨앗처럼 이런 식으로 그 꽃대에서 형성이 되는데, 정말 그게 화분 전체를 덮을 정도로 그렇게 하얗게 뒤덮여 있는 그런 이제 현상이 되거든요. 근데 멀리서 보면은 무슨 이게 상록으아리 꽃인지 씨앗인지 모를 정도로 그 기간이 상당히 깁니다. 꽃이 형성이 돼서 씨앗 맺혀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모든 그 과정이 기간이 길거든요. 상록으아리 친구들 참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긴 롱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키우시면 더할 나위 없이 예쁜 친구들, 저 포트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상록아리는 18,000원씩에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상록아리 친구였습니다. 다음은 그 설화 친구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꽃대가 <laughs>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돼서 꽃을 피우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꽃이 참 오래가고 좀 매력적인데 여기 분홍색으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추위가 좀 아직은 여기 하우스라고 해도 여기 사장님은 거의 한 영하 7, 8도까지 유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꽃들이 마음껏 피어나지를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이제 좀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 꽃이 좀 더 활짝 그렇게 개화를 할 것 같습니다. 분홍 설화 가격은 12,000원씩 그렇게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상품들이 다 지금 거의 다 이렇게 설화가 꽃 형성이 되기가 좀 너무 어린 묘종을 갖다 심었을 때 상당히 오래 걸리더라고. 1년이 지나도 꽃필 생각을 안 하고. 근데 이 친구들은 지금 벌써 목대 형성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세월이 좀 느껴질 정도로 이런 식으로 자라 있거든요. 근데 꽃대들도 다 형성이 돼 있어서 금방 가져가시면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설화, 분홍설화 12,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고요. 오랜만에 영상 올려서 나름 엄청 떨리고 <laughs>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날씨도 좀 많이 따뜻해지고 해서 정말 예쁜 꽃들 더 많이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